어?
아, 은근히 또 사람이라는 게, 어,
뭐지? 아! 련냐!
일발을 그냥 날려버리네. 아! 어이 어이. <laughs> 그럴 줄 알았지 내가. 야, 양면이 아니고 음 단기 대기가 두 개. 어? 스모! 야따! 스모냐! 스코! 와. 도랄 하나 포기하고 아... 퐁. 고레니 키마스. 나이스. 야! 나이스! 아, 판단 빨랐다. 도라용! 핫센!
A few moments later.
아, 크. 깡의 유혹. 깡의 유혹.
캄.
어!
스모.
영상 마지카! 에? 민샹?
아, 이렇게 된 이상 노린다, 나.
<laughs> 우승? 우승?
우승을 노린다. 야, 하고 이페크 노린다, 이렇게 된 이상.
아, 이거 머리 아프네.
어?
<clears throat>
역 없어요? 아, 이페크는 여기, 아, 아, 이페크면 여기 안 돼요? 아, 아, 여- 아!
엥?
이페크는 왜, 아, 끝났다. 나 끝장났다. 저 끝났습니다.
왜요? 패가 완성이 되기 힘든가?
아, 이페크는 울면 안 돼요?
뭐지?
아, 아, 저 끝, 끝났어요. 울면 안 되는 거구나. 아, 아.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, 저만 믿으세요. 깡이 뭔데요? 아, 깡, 아, 네 개. 아. 하면 뭐가 좋아요? 어, 론이네? 뭐였지? 뭘까? 뭐였을까? 응? 뭐였을까, 이게? 응? 잘 모르겠네.
아,
<laughs>
은근히 또 사람이라는 게. 어.
아, 여러분 감사합니다.
하나. 아, 불쌍한 씨피유.
오늘 마작방송 여기까지입니다. 아, 가온님 즐거웠습니다.
와. <gasps> 마이너스 점수 처음 봤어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
우와, 이거를 씨피유 터졌네.
어? 아, 죄송합니다! 이거, 이거 안전 필터.
Nope.
아니야! 아니었어? 아, 이걸 기다리고 있었구나. 뭐야, 이게? 이게 뭐야? <laughs>
<laughs> 하? 이? 에? <laughs> 야, 이런 건 채팅으로 쳐. 수아가, 수아가 보다가 어금니 나갈 것 같아서 못 보겠대요. <laughs> 이런 건 채팅으로 치라고. <laughs>
사실 도망가야겠다.
뭐, 이 자식아?
열심히 하고 금요일날 보자.
<laughs>
삭제라 애송이.
미치냐. 넌! <laughs> 와! <laughs> 아, 꼴등 탈환했다. 아니, 탈출했다. <laughs>
유부탕 아니거든?
아!
리치냐.
아! 내가 버리고 싶은 건 그게 아니었어. 아, 저거 맞아요? 론! <laughs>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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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뭐지? 아! 론야! 냠! 이 위 점수 다 뺏어 먹었다. 냠! 또야? 또 시작이야? 아니지? 그러네, 도라네. 와.